법무검찰개혁위원회가 투명하고 공정한 사건 배당을 위해서 모든 지방검찰청에 사건배당기준위원회를 새롭게 설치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또 검찰 직접수사부서의 검사 인원을 축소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현재 검사에 대한 사무 분담이나 사건 배당은 뚜렷한 기준이 없고 기관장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모두 직접 배당할 수 있습니다. 법무검찰개혁위원회는 이런 직접 배당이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검사 줄세우기식의 특혜 배당이나 검사 길들이기식의 폭탄 배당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개혁위는 투명하고 공정한 사건 배당을 위해 모든 지방검찰청에 사건 배당 기구를 설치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아울러 검사장 등이 사무분담이나 사건 배당을 할 수 있도록 해석 가능한 법령은 즉시 개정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민주적으로 선출된 직급별 검사대표, 일반직 검찰 공무원 대표, 외부위원 등이 참여하는 사무분담 및 사건배당 기준위원회를 설치하고 해당 위원회를 통해 사무분담 및 사건배당에 관한 투명하고 공정한 기준을 조속히 마련할 것을 권고합니다.
개혁위는 이와 함께 직접 수사부서의 검사 인원을 축소할 것도 권고했습니다. 부서장을 제외한 다섯 명 이내로 인원을 제한하고 불가피하게 증원을 하더라도 이분의 일을 초과할 수 없도록, 즉 최대 일곱 명을 넘을 수 없도록 규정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개혁위는 아울러 검사의 내부 파견도 제한하도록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의 승인이 필요한 내부 파견 기한을 한 달에서 십오 일로 축소하도록 했습니다. 내부 파견을 통해 우회적으로 직접 수사부서를 확대하는 데 제한을 둔 겁니다. 법무부는 위원회의 권고를 받아들여 직접 수사부서의 검사 인원과 내부 파견을 제한하는 방안을 신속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